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으로 좋은 사과 베이글을 만들 거예요. 재료를 살펴보면 100% 땅콩버터, 그리고 그릭 요거트, 그리고 그래놀라, 그리고 사과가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사과는 이 가운데에 좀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세우지 않고 가로로 뉘어서요. 3등분으로 잘라줍니다. 가운데 부분은 빼놓고요. 이렇게 두 부분을 겹쳐가지고 이렇게 베이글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라서 가운데 속을 동그랗게 파주면 되거든요. 이제 가운데를 파줄게요. 이제 작은 가도로 이렇게 도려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제 구멍이 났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겹쳐주면 이렇게 베이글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사과 베이글이거든요. 이제 베이글 모양의 사과에 땅콩버터, 그리고 그래놀라, 그리고 그릭 요거트 순으로 드레싱 해주면 되거든요. 먼저 땅콩버터를 발라줄게요. 네, 이제 땅콩버터를 다 발라줬고요. 이제 그래놀라를 올려줄게요. 네, 이제 그릭 요거트를 올려줄 건데요. 그릭 요거트는 한쪽에만 올려줄 거거든요. 이렇게 꾸덕하게. 이렇게.
자, 이제 재료는 다 들어갔고요. 이제 그릭 요거트 있는 면에 이걸 덮어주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이게 사과 베이글 완성이에요. 이게 한 입에 다 들어가지 않아서 잘라서 먹는 게 좋거든요. 이번 사과 베이글은요, 사과와 그리고 포만감 좋은 땅콩버터, 그리고 그릭 요거트, 그래놀라가 들어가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